안녕하세요 여러분, 제리입니다. 그동안 제가 겨울 잠옷 빨리 만들고 싶어서 오늘을 기다려왔거든요. 바깥에 외출복은 정성 들여서 그냥 비싼 원단 사가지고 만들어도 한 대여섯 시간 이게 하루 중에 입지 않지만 잠옷은 거의 하루에 반 정도를 입게 되더라고요. 우리가 8시간 잔다 그러면 3분의 1 정도는 잠옷을 입고 퍼져 자는 거고, 그 전에 잠자기 전에 입고 있는 시간이 있잖아요. 테레비 보거나 밥 먹고 나서 편하게 3, 4시간 정도 입고 있는다 쳤을 때 하루에 12시간 정도는 항상 입고 있다. 외출복보다 뭔가 딱 나한테 맞는 그런 옷이어야 되겠구나, 더 정성스럽게 만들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요즘 특히나 많이 했는데, 그 잠옷 3벌 중에 2벌을 가지고 왔어요. 요거는 만든 거고 요거는 산 건데, 두 개가 아주 미묘하게 한 군데씩 불편한 점이 있어요. 머천드 밀스 패턴으로 만든 이 윈이라는 잠옷은 다 좋은데 뭐가 불편하면 기장이 크롭 기장이라서 잘 때 막 이렇게 뒤척이다 보면 어느새 배가 벌러덩 이렇게 조금만 더 길었으면 좋겠다. 또 하나는 뭐가 있냐면 여기가 조금 많이 벌어져요. 그래서 요즘처럼 약간 썰렁한 계절이 되니까 조금 요렇게 됐으면 좋겠다, 요런 바람이 있고, 자주라는 브랜드에서 제가 2년 전에 산 건데 4만원 후반대 정도 주고 산 이제 기모 원단으로 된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얘는 얇은 면을 사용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요즘 입으면 약간 썰렁해요. 얘가 불편한 점은 뭐가 있냐면 진동이 그냥 일반 셔츠랑 비슷한 느낌이라고 할까요? 가만히 앉아서 뭐 테레비를 봐, 뭐 책을 봐 그럴 때는 전혀 불편함을 못 느끼는데, 잘 때 자다가 이제 뒤척이잖아요. 막 팔도 이렇게 하고 뭐 이렇게도 하고 막 이렇게 얘가 많이 당겨지는 느낌이 있어요. 그 차이를 제가 몰랐는데 이 잠옷을 입으면 진동이 다른 디자인의 어떤 뭐 셔츠나 뭐 원피스나 이런 거에 비해서 얘가 진동이 상당히 크다는 걸 입으면서 느꼈거든요. 오, 그거 정말 좋은 세심한 배려였다. 잘 때 막 이렇게 뒤척여도 얘는 불편한 느낌이 안 들더라고요. 그거 굉장히 칭찬해요. 또 아쉬운 점이 뭐가 있냐면 이 어깨 부분에 어딘가가 너무 가슬가슬한 데가 있는 거예요. 찾으려고 진짜 돋보기를 쓰고 막 손으로 만져가면서 아무리 찾아도 그게 어딘지 뭐 때문인지 찾지를 못하겠는, 원단에서 그런 것인지 아니면 바느질한 실이 가슬가슬한 느낌을 주는 것인지 맨날 불편해서 카라를 그 부분을 이렇게 안으로 집어넣어서 <laughs> 거기를 뭐가 하나가 거슬리면 막 잠도 안 와. 두 개의 불편했던 점, 좋았던 점을 짬뽕시켜서 만들어 볼 예정이거든요. 이 윈이라는 잠옷은 바지가 태권도복을 입은 것 같은 <laughs> 밑에 부분이 펄럭거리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잘 때 막 다리도 움직이고 이러잖아요. 그러면 기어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바지의 끝이 아주 약간만 쫓빗해지면은 입었을 때 더 보온성도 있고 움직여도 기어 올라가지 않으니까 더 편하고 그럴 것 같아서 101이라는 바지를 제가 꺼내봤거든요. <laughs> 모든 것이 다 짬뽕이 되는 거지. 바지는 101으로 만들고 상의는 위니 패턴인데 늘려가지고 조금 더 길고 여기는 탁 잠기게, 네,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볼까 싶습니다. 제가 원하는 거 그냥 모두 다 때려 넣어가지고 내가 원하는 완벽한 사실 완벽하진 않겠지만 그런 잠옷을 한번 만들어 볼까. 제가 사용할 원단은 이제 이런 원단이에요. 기모가 이렇게 있어서 포근포근하고 따뜻따뜻하고 되게 부드러워요. 피치 스킨이라는 말을 많이 쓰거든요. 복숭아 표면처럼 사르르락 얇은 털들이 차르락 기모 처리를 한 거다, 이런 뜻에서 피치 스킨이라는 말을 쓰더라고요. 지금 이마트 몰이거든요. 여기서 보드라운 피치 스킨 파자마 세트예요. 얘가 지금 45,800원이에요. 위아래 한 벌. 그냥 심플하게 아무것도 없는 디자인이죠. 제가 곰돌이 가지고 지금 잠옷 만들면은 이거보다 훨씬 예쁘게 만들 자신이 있다. 정말. 어제 재단을 다 했는데 캐릭터가 그려져 있는 원단에다가 재단을 하다 보니까 정말 원단이 많이 낭비가 되더라고요. 그거는 진짜 안 좋은데 예뻐가지고 이 원단을 고른 거였는데 이렇게 재단을 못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같은 방향으로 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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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단을 해야 되니까 버려야 되는 부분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보통 우리가 재단을 할 때 1.3배 정도는 더 소요가 되지 않나. 잠옷 그 상의하고 하의하고 다 합쳐가지고 한 4마 반 정도면은 충분히 할 수 있는 거였다라고 한다면은 한 5마 정도는 들었던 것 같아요. 주머니를 제가 처음에 재단한 건데 위에 이제 주머니가 이렇게 꺾일 거잖아요. 이렇게 배만 나오게 되면 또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 다 생각해가지고 머리부터 이렇게 다 보이도록 이렇게 하려니까 더 많이 든 것도 있고, 그 남은 부분은 또 버리기 너무 얘가 예쁘니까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짜란! 너무 귀엽죠? 옷은 작업을 안 했는데 일단 커버칩부터 몇 개 만들어 보았어요. 이 하얀색이 그야말로 스노우 화이트 같은 완전 눈처럼 하얀 그런 느낌을 주는 하얀색인 거예요. 그래서 잠옷을 만들었을 때 아, 너무 예쁠 것 같다. 진짜 기대 만발. 지금은 앞판 뒷판은 똑같이 10cm를 늘렸어요. 근데 안단 있잖아요. 이렇게 앞에 들어가는 이 안단도 10cm를 늘려야 앞이랑 맞을 건데 아무 생각 없이 또 그냥 한 거죠. 여기에다 중간에다 또 10cm를 누더기처럼 붙인 거예요. 치밀하게 계산을 했어야 됐는데 이렇게 목이 막 댕강댕강 이렇게 된 상태에서 붙이게 됐어요. 근데 뭐 안감이니까 이렇게 안쪽에 달려가지고 겉에서는 보이지 않을 거니까 다행히. 이 101이라는 바지가 워낙에, 아무리 고무줄 바지라고 해도 이게 외출복으로 만들어진 바지 <laughs> 디자인이라서 그런지 주머니가 너무 고급지게 만들어졌어요. <laughs> 좋은데?
어떤 바지는 앞길이 두 장 박고 뒷길이 두 장 박아서 그 다음에 앞하고 뒤를 붙이는 작업을 하는데, 지금 이런 바지는 앞하고 뒤를 붙여서 다리 한 통 만들고 또 다리 한 통 더 만들어 가지고 두 개를 겹쳐서 가랑이를 앞에서 뒤까지 한꺼번에 쫙 이렇게 박거든요. 그 두 개의 어떤 차이가 있는지 궁금하다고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그러니까 다리 한 통 다리 한 통 만든 다음에 겹친 다음에 얘네처럼 쫙 이렇게 재봉하는 경우는 레깅스 잘 늘어나서 앞하고 뒤를 한꺼번에 쫙 박아서 쭉쭉 늘어나게 하는 경우, 그리고 또 하나는 얘처럼 밑 위가 길어서 널널한 바지 있잖아요. 그런 바지들은 이렇게 만들더라고요. 나머지 무슨 청바지 그런 일반적인 면바지나 이런 바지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상식대로 그냥 일반적으로 만들고, 이렇게 잘 늘어나거나 널널하거나 이런 바지만 둥글게 박더라고요. 맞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제 경험상 저는 스스로 그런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게 지금 비예요, 눈이에요? 첫눈은 보슬보슬 와야지 이렇게 오는 거 아니야. 바람이 장난 아니네. 쓸데없이 고퀄리티 <laughs> 바지 완성. 일단 한번 입어볼까요? 아, 귀여워. 엄청 부드러워요. 짜란. 이게 여기가 밑 위가 이렇게 여기까지 내려오잖아요. 엄청 길거든요. 그래서 진짜 편해요. 도톰하네 진짜. 완전 다이어트인데? 점심 먹으면서 생각해봤는데, 뭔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완벽한 잠옷을 만들고 싶다는 욕심이 <laughs> 갑자기 생겨서 파이핑을 넣어볼까 싶은 거예요. 사실 파이핑을 넣으면은 안 넣어서 작업하는 거에 최소 1.5배의 시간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잠옷을 입는데 파이핑이 꼭 있어야 되나 그렇게 생각하고 안 넣으려고 했는데, 제가 너무 귀여우니까 위에 파이핑 이렇게 탁 넣으면은 너무 예쁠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이 파이핑도 굉장히 얇은 파이핑, 요거 이렇게 얇은 거 있잖아요. 얇은 선이 아웃라인에 탁 들어가야지 예쁜 거 여러분 아시죠? 작업하기 힘들어도 이걸로 해볼까요? 그러면 상의 작업을 출발! 어이없는 거는 지금 밖에 날씨가 맑아졌어요. 뭐지?
아, 귀여워. 아, 여기 발이 있었네. 아, 그냥 주머니가 들어간 거랑 여기에 이렇게 딱 라인이 있는 거랑은 차원이 다르다는 거. 카라를 이렇게 되는 카라인데 검은색 라인이 있으면 얼마나 예쁘겠어요. 네. 오. 아, 나 왜 이렇게 잘했지? <laughs> 이렇게. 아, 이게 검정색으로 들어가니까 아웃라인이 격이 다르네. 격이 달라. 겉카라고 안카라고 얘도 사이즈가 다르거든요. 그래서 겉카라가 더 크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어떤 차이를 주냐면, 지금 여기 사서 입은 얘도 파이핑이 되어 있는데 카라가 약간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당겨지는 느낌이 있어요. 그죠? 얘가 이렇게. 그래서 입다 보면은 얘가 자꾸 이렇게 스는 거예요. 빨면 빨수록 점점 더 그렇거든요. 사실 이 파이핑 때문에 약간씩 줄어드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넉넉하게 딱 제껴지질 않고 항상 얘가 이렇게 서 있는 느낌? 얘도 약간 이렇게 자꾸 일어나는 느낌? 이런 게 있거든요. 근데 패턴을 만든 이 옷은 이 겉카라가 이렇게 밖으로 퍼져 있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얘가 이렇게 일어나질 않는 거예요. 왜냐면 얘가 더 크니까, 여유가 있으니까. 근데 사실 그렇다고 해가지고 입으면서 막 얘는 카라가 더 착 이렇게 제껴지니까 좋아, 뭐 남들이 보기에 더 좋아 보여, 이런 거는 없는데 본인의 스스로 이제 뿌듯함이죠. 아, 나는 이렇게까지 세심하게 신경 쓴 옷을 만들어서 입었다, 뭐 이런 거. 아, 이거 파이핑 검정색 진짜 하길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완전 포인트가 될 것만 같아. 오, 카라 좀 봐. 어머, 의도치 않았는데 곰돌이가 약간 같은 위치에 있네. 아, 카라 너무 예쁘잖아. 뭐야. 씨, 너무 예뻐. 이게 카라가 이렇게 싹, 싹 제껴진 거 여러분 보이시죠?
그런데 제가 한 가지 또 궁금한 게 뭐가 있냐면, 지금 이 잠옷을 보면은 이게 지금 세탁을 한 다음이라서 구깃구깃한데 이 앞부분에는 여기가 그냥 뭐 별로 구깃구깃하지 않잖아요. 왜냐면 이 안쪽에 안단에 심지 처리를 다 해놨거든요. 하도록 되어 있어요. 근데 뒤쪽에 보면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지금 구겨졌잖아요. 뒤쪽에 있는 안단에는 심지를 붙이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이번에는 뒤 안단에다가 제가 심지를 붙여봤거든요. 굳이 안 붙이라고 한 이유가 뭐가 있을까? 지금 다 완성이 됐고 여기만 상치만 이렇게 쫙 돌아가면서 한번 하면 이제 끝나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겨울이 산책시킬 시간이라서 제가 나가야 되는데 마음 같아서는 지금 빨리 여기 한 번만 딱 이제 박으면 되니까 끝내고 싶지만 이렇게 마음이 급하면은 꼭 실수를 <laughs> 하더라고요. 꼭 참고 겨울이 산책을 시키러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급할수록 돌아가야죠. 마무리는 갔다 와서 할게요. 뭐야, 가자. <laughs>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어제 사실 제가 이 잠옷을 완성을 했는데 못 입고 잤어요. 아까워서 <laughs> 바로 탁 못 입겠더라고요. 일단 오늘 아침에 좀 여러분들한테 이 입은 모습도 보여드리고 해야 되니까 너무 또 구겨지면 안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컵받침 세트, 컵받침. <laughs> 밖에 보니까 진짜 제가 어저께 이거 만들 때 막 스노우 화이트 막 그랬는데 밖에 눈이 엄청 와가지고 와, 눈이 뭐 크리스마스야? 취향. 제가 이번에 이 잠옷을 만들면서 여러 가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패턴의 제작자가 의도가 있다. 분명한 의도가 있는 것인데 함부로 변경을 하면은 예기치 못한 그런 결과를 낳게 되는구나. 일단 보송보송하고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런데 첫 번째는 뭐냐면 일단 상의에 제가 길이를 늘렸어요. 그래서 여기가 길게 내려왔는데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좀 좁은 느낌이 있어요. 원래 걔는 이렇게 되는 애거든요. 이렇게 짧은 애거든요. 그래서 입었을 때 디자인이 여기가 싹 돌아가면서 되게 귀여운 거예요. 근데 얘를 내리니까 이 포인트, 돌아가는 이 포인트가 죽어버렸어요. 그래서 그 귀여운 맛이 확 살지가 않더라고요. 두 번째는 약간 언밸런스해진 거예요.
상의는 그대로 이 디자인을 했고 아래는 제가 101이라는 바지를 선택을 했더니 원래 이 디자인의 바지는 약간 바지 통이 태권도 바지 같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얘랑 그래가지고 세트네. 왜냐하면 소매가 얘도 넓어요. 소매도 넓고 바지통도 넓어서 약간 세트가 그렇게 갔어야 되는 건데 얘는 넓은 대로 그대로 하고 바지는 밑으로 좁비슷해지는 그런 101 바지를 제가 만들었단 말이죠. 그랬더니 약간 덜 세트 같다. 원래 넓고 넓고 이런 디자인에 그 사람이 하고 싶었던 게 있었구나. 그랬구나. 그걸 제가 이제 안 거죠. 또 뭐가 있냐면 이 지금 제가 길이를 늘렸잖아요. 그랬더니 주머니가 손이 이렇게 안 들어가. 주머니 넣으려면 얘를 올려서 이렇게. 그러니까 다 그 기장과 뭐 이게 맞는 게 있는 건데 이런 것까지 제가 만약에 변형을 할 때 생각을 했더라면 이거를 그렇게 늘리지 않고 한 요만큼만 늘려서 내렸으면 배도 안 나오고 요거 넣기도 좋고 이랬을 텐데 그렇게 세심하게 내가 생각하지 않았던 게 좀 아쉽다는 생각이 들어요. 패턴이 가지고 있는 특장점은 좀 염두에 두고 잘 살려가면서 변형을 해야 되겠구나. 그런 점을 제가 이번에 또 깨달았습니다.
처음에 하루에 뭐 반나절, 12시간 정도를 잠옷을 입고 있다 그랬는데 거의 한 24시간 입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잠옷이 너무 따뜻하고 편해가지고 계속 낮에도 이걸 입고 있어요. 짜란. 짠. 남편이 왜 잠옷을 안 갈아입냐고. <laughs>
제가 다음 주에는 새로운 진짜 예쁜 치마 바지를 준비하고 있어요. 여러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